특별히 우리 아까 색소폰 연주해 주신 우리 김종종 집사님도 그렇고 우리 유주희 성도님, 오늘 세례 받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세례 받으신 네 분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부활주일인데 여러분 세례식하고 성만식 시간을 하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말씀 시작하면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옆 사람 보고요, 예수님의 부활이 당신의 부활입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누구의 부활이에요? 당신의 부활이 아니고 누구의 부활? 예, 나의 부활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렇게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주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매일 밤마다 심야기도회를 모였습니다. 그때 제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은 죽음 이후를 준비하셨습니까? 여러분, 히브리서 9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요. 분명히 사람은 죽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노년의 때가 있음을 알고 그 노년의 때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노년의 때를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노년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젊어서부터 자신의 노년의 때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노년의 때가 있는 것처럼 자신의 영혼의 때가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미리부터 자신의 영혼의 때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영혼의 때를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차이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년의 때는 준비하는 것은 알면서도 내 인생에 영혼의 때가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노년은 준비할 줄 알면서도 내 인생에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보이는 육체의 때가 있습니다. 그 보이는 육체의 때는 잠깐에 불과합니다. 그 잠깐의 시간을 준비할 줄 알면서도 보이지 않는 영혼의 때, 영원한 그 영혼의 때는 영원합니다. 그런데 그 때를 준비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는 보이는 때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때를 주목하고 우리는 그 때를 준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혼의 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죽음 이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 영혼의 때가 자신 있게 나는 준비되어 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그 영혼의 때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걸까요? 성경은 오직 하나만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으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립니다. 어떤 예수요? 어떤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부활하신 예수입니다. 그 예수는 오늘 우리를 그 십자가로 이끌어갑니다. 그 예수는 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자 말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는 이제 오늘 우리를 부활의 장소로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그 예수는 예수의 부활이 너의 부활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어야 하는 예수는 바로 그 예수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사 당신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곧 나의 죽음과 나의 부활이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으며 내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다시 살아났다고 말씀하시며 그 부활이 바로 너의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고난주간으로 한 주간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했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신앙은 예수님의 십자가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이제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보면 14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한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은 지금 이 주일날 예배당에 나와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헛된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부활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의 나라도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18절 이어지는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단지 우리의 삶이 이 세상의 삶뿐이면 매 주일마다 이 시간 예배드리러 나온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정말 불쌍한 자들입니다. 천국도 없는데, 하나님 나라도 없는데, 영생도 없는데, 어리석게도 주일날마다 예배당에 나와 예배를 드렸군요. 우린 정말 불쌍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세상적으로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당대 최고의 스승님 밑에서 철학과 율법과 학문을 배웠던 당대의 지식인입니다. 전도 유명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 믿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나라가 없으면 바울은 정말 불쌍한 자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영생이 없다면 바울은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저는 지난 한 주 이 강대상에서 심야기도를 인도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들을 보았습니다. 부활이 없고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그들은 정말 불쌍한 자들입니다. 저는 어제 아침부터 나와서 이 부활절 예배를 준비한다고, 식사를 준비한다고, 성찬식을 준비한다고 바쁘게 움직이며 준비하는 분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그들은 정말 불쌍한 자들입니다. 우리 성가대원들, 오늘도 이 예배를 섬기는 모든 분들, 우리 장로님들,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정말 불쌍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바울은 자신 있게 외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불쌍한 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죽음 이후를 준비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의 때를 준비하셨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여러분을 십자가로 이끌어 오시며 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자 하시고, 이제 오늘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을 때 이제 다시 부활하심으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이제 너의 그 부활이 너의 부활이다 말씀하시는 그 예수를 여러분이 믿으신다면 여러분은 결단코 불쌍한 자가 아닙니다. 아니요, 여러분은 승리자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우리가 도대체 왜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우리가 지난 주간, 고난주간에 참 많이 던졌던 질문입니다. 왜 예수 믿어야 합니까? 단지 우리의 삶이 이 세상뿐이면 예수 안 믿어도 됩니다. 단지 우리의 인생이 이 세상뿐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 안 믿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이 세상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주께서 정하신 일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증거해 주시기 위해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부활을 확증시켜 주시며 부활이 있음을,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부여자 가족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의 것임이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만져주셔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음이 믿어지고 나는 이제 내 인생의 영혼의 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는 사망 권세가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부활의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